여러분 안녕하세요. 조리사 자격증의 모든 것 요리공작소의 하로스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복어조리기능사의 네 번째 시간, 복어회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지금 바로 복어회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앞서 손질한 재료들을 이용해서 복어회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데쳐낸 막은 정리해 주셔서 지느러미와 함께 나비 모양으로 만들어 주도록 할 거예요. 가운데 보이는 선을 기준으로 잘라주세요. 자, 이제 회를 떠보도록 할 건데요. 먼저 뼈가 붙어있던 쪽이 위를 향하도록 만들어주시고 횟감은 대각선으로 놔주세요. 회를 뜨는 각과 살코기의 각을 이용해서 끝에서 끝까지 6에서 7cm 정도 맞춰주시면 됩니다. 젖은 행주를 이용해서 닦아가면서 회를 떠주셔야 돼요. 복어회는 최대한 얇게 뜨기 위해서 각을 줘서 뜨지 않고 끝까지 내려가면서 떠주셔야 됩니다. 횟감을 지그시 누른 상태로 당겨주세요. 이렇게 살코기를 한번 정리 후에 계속 떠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횟감을 떴을 때 크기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크기를 조절해가면서 정리 후에 접시에 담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복어회를 접시에 담을 때는 12시 방향에 담아주시고 회 자체가 얇기 때문에 손잡이 부분을 꼭 만들어 주셔야 돼요. 칼로 횟감을 누른 뒤에 손으로 살짝 들어 올려주세요. 다시 한번 떠보도록 할게요. 횟감 전체를 지그시 칼로 눌러주신 상태로 이 눌린 상태에 들려지는 부분을 그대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너무 두껍거나 심하게 얇은 경우에는 나중에 꽃을 만들 때 사용해 주도록 할게요. 12시 방향에 회를 놔주세요. 칼을 쭉 빼주신 뒤에 회를 칼로 눌러서 손잡이 부분을 만들어주세요. 마지막 마무리는 평평하게 나올 수 있게 한번 눌러주세요. 회를 놓은 뒤에는 접시를 다시 12시 방향에 놓기 편하게 돌린 뒤에 작업해주세요. 같은 방법으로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원형으로 담은 횟감은 다시 한번 주변 정리를 해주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회 손잡이를 만들어준 뒤에 가운데 꽃을 담아주도록 할게요. 남은 횟감은 얇게 포 떠주세요. 돌돌 말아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회로 꽃을 만든 뒤에 가운데 올려주세요. 미나리와 껍질을 담아주도록 할게요. 지느러미와 데친 막을 이용해서 나비도 꾸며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복어회를 완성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1강부터 4강까지의 내용을 토대로 시험장에서 어떻게 적용해서 시험을 봐야 하는지 알려드릴 거예요. 앞선 강의 내용을 잘 숙지하셔서 5강 강의를 시청해주세요.